안녕하세요, 예우리 여러분. 저희는 실습생 정석원, 와!
양찬우입니다.
이번 시간에는 상황에 맞는 인사 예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처음 만났을 때 하는 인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먼저 손을 모읍니다. 미소를 짓습니다. 허리를 앞으로 굽히며 안녕하세요라고 말합니다.
안녕하세요.
다음으로는 선물을 받았을 때 하는 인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선물이에요.
네, 감사합니다.
선물을 받았을 때는 먼저 두 손을 모으고 미소를 지으며 허리를 굽히며 감사합니다라고 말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으로는 실수를 했을 때 하는 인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부딪혔을 때는 부딪힌 사람을 향해서 두 손을 모으고 허리를 굽혀 죄송합니다라고 합니다.
죄송합니다.
마지막으로 만났던 사람과 작별할 때 하는 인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났던 사람과 작별할 때에는 역시 두 손을 모으고 안녕히 가세요라고 말하며 허리를 굽힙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이상으로 상황에 맞는 인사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
예우리 여러분, 실습생과 함께하는 인사예절 영상 재밌으셨나요? 그럼 모두 행복하세요.
다시 한번 알아볼까요? 처음 만났을 때 하는 인사입니다.
먼저 손을 모읍니다. 미소를 짓습니다. 허리를 앞으로 굽히며 안녕하세요라고 말합니다.
안녕하세요.
선물을 받았을 때 하는 인사입니다.
선물을 받았을 때는 먼저 두 손을 모으고 미소를 지으며 허리를 굽히며 감사합니다라고 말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실수를 했을 때 하는 인사입니다.
부딪혔을 때는 부딪힌 사람을 향해서 두 손을 모으고 허리를 굽혀 죄송합니다라고 합니다.
죄송합니다.
헤어질 때 하는 인사입니다.
만났던 사람과 작별할 때에는 역시 두 손을 모으고 안녕히 가세요라고 말하며 허리를 굽힙니다.
안녕히 가세요.